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대차 상환 그리고 대차 체결이 둘 다 1위입니다. HLB 오늘 정말 핫하죠. 자, 그리고 공매 잔고가 이틀 연속으로 크게 감소를 했고 오늘 43만 주나 감소가 일어났습니다. 자, 모든 게 완벽한 상승 추세를 보이고 있죠. 자, 지금 이제 공매 잔고 남은 게 638만 주 정도 남아있죠. 자, 지금 760만 주에서 680만 주, 630만 주. 최근에 거래가 크게 일어나면서 공매도가 아주 급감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열심히 갖고 있죠. 공매 열심히 갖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자, 아주 강력하게 상승 흐름을 태우고 있죠. 자, 그리고 주식 대차거래 체결 상환을 보시면 HLB가 그냥 압도적입니다. 상환이 220만 주 상환을 하고 체결이 180만 주 체결을 했는데, 이 체결은 도대체 왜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이거 공매도를 하지도 못하는 상황인데 체결을 갖다가 180만 주를 했다. 이건 뭔가 좀 이상하죠. 이런 부분은 이 시장 조성자들이 뭐 하는 건지 뭐 알 길이 없습니다. 상당히 좀 이상한 흐름이지만 어쨌거나 상환을 또 상당히 많이 한 이런 모습이고, 잔고가 이제 1550만 주 정도 남아있죠. 자, 그래도 잔고가 정말 많습니다. 정말 잔고가 많은 상황이다. 공매도 금지가 되고 그래도 주가의 이 움직임이 아주 강력하게 잘 올라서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외인하고 기관이 아주 강하게 밀어붙이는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자, 신한에서 계속 매수가 많이 들어오죠. 이 공매창고죠. 이거 공매창고. 공매창고에서 계속 매수가 들어와서 상환을 열심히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시간에서도 또 올라서는 아주 강력한 모습을 잘 보여줬죠. 그리고 지금 위치를 보면은 직전 고점, 22년도 고점을 종가 기준으로는 아주 강력하게 넘어섰습니다. 거래도 많이 터지고 있는 상황이고, 자, 이 상승 흐름이 어디까지 갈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알 수가 없는 상황인데, 지금 이 상승이 정말로 강하게 나타나고 있고, 지금 대차, 상환, 체결 이런 부분들을 보더라도 아주 완벽하다. 너무나도 완벽한 게 조금 불안불안한 그런 느낌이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자, 지금 공매도 잔고량도 많이 줄었죠. 많이 갖고 있는 상황이고, 그런 부분은 뭐 당연히 이렇게 주가 급등하니까 사서 갔겠죠. 자, 그런 상황이고, 시간 외에서도 또 250원 또 올라서는 강한 흐름을 또 지속을 주고 있습니다. 72,000주 거래가 됐고, 자, 지금 아주 강력하게 바닥권에서 정말 강하게 지금 밀어 올리고 있는 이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이 54% 올랐죠. 54% 상승에 지난달까지 하면은 64% 올랐었습니다. 정말로 강하게 지금 뭐 힘으로 밀어 올리고 있는 정말 강력한 상승 흐름을 지속해서 지속적으로 나타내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자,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자, 지금 여기서 정말로 강력하게 올라갔던 게 여기 나노코박스 건으로 올라갔죠. 이때 주봉으로 좀 큰 걸로 보면 하나, 둘, 세 개, 네 번째 주에서 크게 흔들어대는 그런 모습이고, 자, 여기서 이제 OS가 세계 최장 아주 잘 나왔다. 이런 부분에 아주 크게 하나 나오고 두 번째 주봉이 나왔죠. 그러고 나서 음봉이 나왔고, 자, 이렇게 나오는데 지금도 큰 거는 두 개죠. 큰 양봉은 두 개가 나온 상황인데 아주 많이 올랐습니다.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올라서다가 슈팅을 쐈죠. 슈팅을 쏘면서 아주 강력하게 밀어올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뭐 외인하고 기관의 이런 수급도 아주 완벽하게 잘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다 모든 게 좋습니다. 모든 게 너무나 완벽하기 때문에 조금 불안한 그런 느낌인데, 이게 보통 이 내용을 보면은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이 간암에 대한 부분 성공 가능성이 아주 크죠. 아주 큰 상황이고, 그리고 근데 이제 5개월 정도 남았는데 지금부터 시작하자고 밀어 올리고 있는 상황이죠. 자, 밀어 올리는 상황인데 5개월이 남은 상황에서 이렇게 밀어 올려서 계속해서 이 고점 부근에서 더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 올라가는 상황에서 내려오지 않고 계속해서 머물고 또 올라가고 이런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은 좀 희박합니다. 제가 아무리 보더라도 지금 상황은 아주 강력하게 이런 돈의 힘으로 밀어붙이는 아주 강력한 이런 이 정말 한 번씩 들어올리는 이런 지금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되고, 이렇게 이제 돈을 엄청나게 써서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렇게 끌어올리는 흐름이 나오면 이렇게 이제 돈을 많이 쓴 상황에 이제 60% 올라섰는데 어디까지 더 올릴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올리고 이제 마무리가 되면 이 돈 많이 쓴 이 세력들이 매도를 해야지 차익 수익 실현이 일어나겠죠. HLB는 항상 이렇게 크게 올리고 나면은 수익 실현을 합니다. 항상 수익 실현을 이렇게 해서 다시 이제 베이스라인까지 끌어내리는 이런 움직임이 계속해서 지속이 되었죠. 지속이 되었는데 이번에는 그렇게 되지 않을 거냐? 이거는 장담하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지금 5개월이 남은 상태에서 이렇게 원래 주가는 먼저 움직이는 거야 하고 올라가는 상황인데 아직까지 손에 진 건 아직 없는 상황이죠. 사실 손에 진 건 없는 상황인데 주가를 이렇게까지 급등을 시키면서 시가총액을 이제 6조 3천억 수준까지 끌고 올라가 있는 그런 상황이다. 그런데 이제 뭐 지금 보면은 시장이 시총 뭐 이런 부분들 관계없이 돈으로 밀어올리면 올라가는 분위기다. 이렇게 좀 형성이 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올라가는 급등의 흐름은 보통은 꺾이게 됩니다. 보통은 꺾이면서 마무리가 되게 됩니다. 마무리가 꺾이면서 일어나기 때문에 이 보면 HLB가 항상 그랬죠. 항상 그랬기 때문에 이번에도 지금 5월달이면 한참 남았죠. 그러면 다시 어디까지 갈지 모르지만 고점을 잡고 나면은 꺾이는 흐름이 이렇게 표가 잘 안 나게 나올 겁니다. 워낙에 드리블 실력이 좋기 때문에 이 세력들은 정말로 드리블 실력이 좋습니다. 그래서 고점이 와도 어떻게든 개인들이 매수하게끔 만들지 매도를 하게끔 그렇게 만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 고점에서 개인들이 많이 사서 물리죠. 고점에 사서 많이 물립니다. 그리고 이 세력들은 끌어올리고 나서 이제 매도하고 나죠. 보통 이제 급등주들은 다 똑같습니다. 다 똑같다. 보통 다 이런 흐름을 보이는데 지금 HLB도 어찌 보면은 급등주의 그런 이 차트를 보이고 있고 그런 형태를 보이고 있다. 이게 실적으로 계속 올라가는 그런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뭐 어찌 보면 어쩔 수 없는 겁니다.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이다. 이런 부분을 좀 염두에 두시는 게 좋습니다. 항상. 그래서 지금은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상황이다. 모든 게 다 완벽하다. 이렇게 딱 만들어져 있는 상태다. 자, 그리고 이제 자, 그럼 언제 어떻게 내려올지는 예측이 불가죠. 근데 어떠한 이 호재가 이제 나오게 되면은 그 호재에 이제 매도로 고점을 찍는 그런 작업이 일어날 수도 있다라는 것을 염두에 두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면은 이제 양도세 부분이 12월 20일 이 전후로 이제 이후에 나올 거다 이런 소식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제 양도세 완화 이런 소식이 이제 만약에 나온다 라고 하면은 이제 그런 호재를 이용해 가지고 그럼 이제 더 막 날아갈 만한 분위기죠. 더 날아갈 만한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질 텐데, 그런 분위기가 돼야지 이제 와 이제 날아간다고 개인들이 막 더 달라붙는 그런 흐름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 세력들도 같이 크게 밀올리든 어쨌든 해가지고 이렇게 또 작업이 들어가 있죠. 그렇게 작업이 들어가게 되면은 결국은 어떠한 좋은 분위기에 휩쓸려서 개인들이 매수를 들어오게 되면은 이 세력들은 고점에서 탈출을 해야 됩니다. 무조건. 무조건 탈출해야 되겠죠. 아직 5월달까지 많이 남아있는 상태니까 또 탈출해서 현금을 또 확보해가지고 수익을 많이 만들어 내겠죠. 항상 그래왔기 때문에. 자, 그래서 지금의 이 상승 흐름은 지금 정말 즐길 때답니다. 즐길 때다. 너무 강력하다. 이렇게 뜬금없이 지금 이 파월 의장의 이 기준금리 결정, 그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또 여러 가지 호재가 좀 나왔죠. 이런 호재 가지고 또 뉴스 또 뿌려대면서 그러고 이렇게 강력하게 밀어 올릴 거라고는 정말 상상도 하기 힘든 그런 환경이었는데 밀어붙여버리죠. 그러니까 지금 힘이 정말 좋고 엄청나다라고 보시면 되죠. HLB 세력들은 정말로 힘이 좋고 엄청난 세력들이구나 라는 게 보이는 상황이다. 그리고 HLB 뭐 내용이 지금 워낙에 좋은 상황이니까 이렇게 또 강력하게 밀어붙이니 공매도들 또 열심히 또 갖고 있는 그런 모습이 또 나타나고 있죠. 수급도 너무나 좋고 정말 흠잡을 만한 부분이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도 없는 이런 분위기다. 어쨌거나 이렇게 완벽한 분위기에서 뭔가 반전이 일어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보통 보면 완벽한 분위기에서 뭔가 반전이 일어나는 경우가 좀 많다. 그리고 어떤 호재가 나왔을 때 그거를 계기로 해서 이제 매도의 기회로 삼는 그런 경우들이 좀 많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들을 좀 염두에 두면서 좀 바라볼 만한 시기입니다. 지금 아주 너무나 강력하게 올라와 있는 그런 위치이기 때문에 더 갈 수도 있겠지만 그런 부분을 좀 감안하면서 경계를 늦추지 말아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합니다.